안녕하세요, 천둥온입니다. 아이온2의 재미난 컨텐츠 겸 효율 좋은 어포 획득처 슈고페스타, 다들 열심히 하시면서 어포 많이 모으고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은 이 슈고페스타와 함께 효율적으로 spec up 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바로 만신전과 함께 하는 것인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SC 누르고 스탯을 클릭 혹은 P를 눌렀을 때 스탯 정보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잘 알지 못했던 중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요 스탯인데요. 총 이렇게 10개가 있고 여기에는 특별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보통의 아이템과 다른 곳엔 없는 그런 옵션들인데요. 이 스탯들을 올려주는 것이 바로 만신전입니다. 일단 만신전에는 이 가운데 있는 거상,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조각상 4개, 그리고 사이드에 있는 명화 12개 이렇게 돼 있는데요. 획득 방법은 누르시고 획득처 들어가셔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해보면 거상 같은 경우에는 악몽던전, 그리고 불의 신전, 조각상 같은 경우에도 악몽던전, 베르테론 모든 키벨 활성화, 조각상의 잔을 모아서 변환, 그리고 업적 보상. 이 업적 보상 저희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치명타가 공격의 핵심이라 생각해서 치명타 옵션을 위주로 찾아봤어요. 이 만신전에서. 이 주요 스탯에 죽음, 트리니엘이 치명타 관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스탯 필터를 통해서 죽음 트리니엘, 이걸 필터를 적용을 하고 찾아보니까 조각상에서 하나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요. 이게 바로 초월한 바카르마였어요. 그래서 획득처를 갖고 싶어서 획득처를 눌러서 이제 일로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는 지금 제가 완료해서 뜨진 않지만 드라움니르 정복 난이도로 10번 클리어하면 이 조각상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7번 정도 클리어를 해서 나머지 3개를 완성한 다음에 이 조각상을 얻은 겁니다. 이 조각상을 얻고 이 죽음 트리니엘 능력치 12를 얻었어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아까 주스탯 들어가면은 죽음 트리니엘 여기 있고 눌러보면 치명타 증가를 배율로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재생관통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주stat들도 굉장히 훌륭해요. 옵션들이. 밑에서 슈고페스타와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획득처로 넘어가서 명화는 거래소, 필드보스, 원정 악몽 인던 클리어, 그리고 슈고페스타. 슈고페스타 보상. 이거 보상으로 받는 백년삼. 이거를 지혜의 돌과 대반영 결정으로 교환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앞서 영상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하지만 만신전 장식 제작 도구함을 더 추천드리려고 해요. 이유는 아까 언급했던 주요 스탯을 만신전으로 올려야 하기 때문인데요. 방법은 물질 변환 들어가서 장식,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물질 변환 자는 명화, 이 재화를 얻은 후에 그 슈고페스타 보상이 들어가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 기억하시고요. 슈고페스타 여기서 페스타 상점, 그래서 만신전 장식, 여기서 요걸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또 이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까 그 슈고페스타 보상 백년사모로 이거를 구입한 다음에, 그리고 이 점프 점프는 슈고페스타에 들어가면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신전 장식 제작 도구함과 같이 제작을 하면 이 명화 제작이 되는 거죠. 슈고페스타 보상으로 얻는 만신전 명화에는 이렇게 환상, 지혜 이런 것들을 다 보면은 네 가지 정도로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슈고페스타로 얻는 이 명화에 얻는 주stat들은 환상, 생명, 운명, 지혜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환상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 시간 감소, 철벽 관통, 생명력 증가, 재생 증가, 정신력 증가, 철벽 증가, 정신력 소모량 감소, 강타 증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철벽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 반감을 시켜주는 옵션이고요. 재생은 피해 일부를 생명력으로 전환, 철벽은 피해량 반감, 강타는 최종 피해량 기반 강화된 피해. 이렇게 만신전을 준비하게 되면 슈고페스타 열쇠를 좋아하는 곳에 몰빵하면 안 되는 이유가 생겼죠. 여기는 점프 점프, 여기는 망령 회피, 여기는 신비로운 트랙, 여기는 히든 루키, 여기는 골드린의 보물, 여기는 오드방울 수집, 높이 높이. 이 타일 아닌가요? 슈고상이 뭐 이렇게 다 얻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 얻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 슈고페스타 열쇠를 좋아하는 곳에 몰빵하면 안 되는 이런 이유가 생긴 거고, 골고루 돌아서 명화 작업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게 됩니다. 여기에 필드보스, 아까 말씀드렸던 필드보스, 그리고 원정 악몽, 특히 악몽 인던에서 많이 나오죠. 아까 위에 그 거상부터 해가지고 조각상도. 그래서 이 만신전에 좀 더 신경 써주시면서 주 스탯을 챙겨가시면 효율적인 spec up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슈고페스타와 만신전의 관계, 그리고 그 안에 디테일 좀 다루어 봤는데요. 이 영상이 만신전을 알아가는데 그리고 슈고페스타와 같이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둥온이었습니다.